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일억 모으기에 도전하는 아들둘 엄마예요. 오늘 십일월 가계부 마저 쓰고 한 달 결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브머니 트래커는 색칠하는 가계부예요. 한 칸이 만 원이고 작은 한 칸이 천 원이에요. 그래서 지출 금액만큼 색칠을 해주면 돼요. 날짜와 소비 내역을 간단히 기록을 하고 마트랑 떡집에서 만 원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게 식비니까 저는 노란색으로 한 칸을 색칠해 주었어요. 작은 창에 달 커튼을 샀는데요. 사만 원이고 기타 비용 분홍색으로 네 칸을 색칠해 줍니다. 우리 집 둘째 아들 병원 다녀왔어요. 만 이천 원 들었고 이것도 기타 비용으로 분홍색 일 점 이 칸을 색칠해 주는데요. 저는 백 원 단위에서 올림해서 천 원 단위까지 쓰고 있고 이 천 원 단위는 맨 끝에 색깔별로 모아서 색칠하면 결산할 때 아주 편해요. 며칠 전에 눈 정말 많이 내렸었죠. 급하게 아이들 부츠 사줬어요. 작년에 신던 신발은 다 작아졌어요. 이렇게 색칠 가계부를 육 년 동안 썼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육십만 원대로도 살았었는데 지금은 백만 원이 아슬아슬합니다. 그래도 목표는 늘 백만 원이에요. 저와 함께 육 년 동안이나 색칠 가계부를 같이 쓰신 분도 계셨어요. 이분 보세요. 처음에는 대출에 카드 할부에 저축은 꿈도 못 꿨는데 지금은 대출 마이너스는 없고 큰 평수 이사까지 정말 기적의 가계부라고 남겨주셨어요. 한두 달 쓰시면 생활비 몇십만 원은 금방 줄어들고 길게 쓰시면 내 집 마련도 가능한 가계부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각종 투자에 대한 영상에서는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대한 책임은 개인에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투자에 대해서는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색칠 가계부는 결과가 안 좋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와 많은 구독자분들이 함께 경험해 봤기 때문이에요. 우리 가계부 마저 쓰고 결산해요. 이제 몇 칸 안 남았어요. 잘 써야 되는데. 아랫집 물샌 거 공사하느라고 작업하시는 분들 커피 사드렸어요. 그래서 식비 아닌 기타 비용 분홍색으로 색칠을 해주었어요. 냉파하면서 버티다가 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제가 좋아하는 굴이랑 숙주나물, 꿀고구마 사왔습니다. 요리 영상은 제가 쇼츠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제 몇 칸 안 남았기 때문에 남은 칸 다 잘 찾아서 색칠을 해야 돼요. 아, 백 칸 채우고 넘어가네요.
그만 쓰려고 했는데 첫째 병원 한 번 더 들렸어요. 앞에 나무칸 한 칸 있어서 먼저 칠해주고 뒤에 구천 원 한 칸을 칠해줄게요. 그리고 진짜로 <laughs> 마지막 탁상 달력을 하나 샀어요. 영 점 칠 칸을 색칠해줍니다. 다 썼어요. 다 쓰자마자 십일월에 얼마 썼는지 눈에 보이시죠? 백 칸 다 색칠했고 그 다음에 삼 점 삼 칸 더 색칠해서 백만 원 더하기 삼만 삼천 원, 백삼만 삼천 원 썼습니다. 저희 사 인 가족이고요. 사십 대 부부, 일곱 살, 열한 살 아들 둘이 삽니다. 앞에 변동지출표에 최종 결과 적을게요. 목표는 백만 원이었는데 최종 백삼만 삼천 원을 지출했습니다. 이제 항목별로 얼마나 썼는지 확인할 거예요. 식비 노란색부터 얼마나 썼는지 볼 텐데요. 여러분 계산기 대신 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쭉쭉 그으면서 몇 칸인지만 세워주면 지출 금액을 알 수 있어요. 큰 네모를 먼저 세워주는데 반칸짜리가 나오면 반칸 플러스 반칸은 한 칸으로 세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큰 네모가 오십구 칸, 오십구만 원이고 그 다음에 작은 네모칸 세워주면 돼요. 작은 네모칸 일곱 칸 칠천 원. 그래서 총 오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변동지출표 식비에 금액 오십구만 칠천 원 적어주었어요. 옷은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세어볼게요. 이번 달에는 아이들 내복 한 벌씩, 순빠리 점퍼, 그리고 아이들 운동화, 털크록스, 부츠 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록색 이번 달에 조금 많기는 한데 총 몇 칸이죠? 이십 칸. 예, 총 이십 칸이고 이십만 원을 썼습니다. 이제 기타 분홍색 세어볼 차례인데요. 식비, 옷 아니면 나머지는 전부 기타입니다. 꼭 필요한 것만 사려고 애를 쓰는데 잘 될 때도 있고요. 안 될 때도 있어요. 이번 달에는 아이들 수분크림, 샴푸렉, 아이들 미용실, 그리고 세제, 샴푸, 선물, 다이소, 커튼, 병원비, 달력 뭐 이 정도 썼고요. 기타 비용이 지금 이십사만 천 원. 네, 이십사만 천 원이죠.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적어주는데 오천 원이 안 맞아요. 다시 볼게요. 분홍색 반 칸을 한 칸으로 체크한 흔적이 있어요. 금방 찾아서 고쳐주면 됩니다. 그래서 기타 비용은 최종 이십삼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조정해서 다시 적으면 맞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적어보니까 맞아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사 인 가족 식비 오십구만 칠천 원, 옷값은 신발 포함 이십만 원, 기타 비용은 이십삼만 육천 원 해서 총 백삼만 삼천 원을 지출하였습니다. 푼돈 저축은 못했어요. <laughs> 요즘 잘 못하고 지내요. 이렇게 결산은 마치고 이번 달에 목표 세운 거 점검해 볼게요. 덜 쓰기는 있는 것도 사지 않기였는데 있는 것도 사지 않으려고 마스크, 세제 자리 정해서 정리해줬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그래도 안 적었으면 못했을 거예요. 적었으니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하게 목표는 팔꿈치가 아파서 팔 운동 하는 거였는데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잘 해줬습니다. 이제 한 달 가계부를 다 쓰고 칭찬 반성 다짐할 건데요. 지난달보다 잘한 걸 보니까 이번 달에 평소보다 식비가 줄었어요. 지난달에는 육십팔만 원 정도를 썼었고 보통은 칠십만 원 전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난달보다 개선된 점은 식비가 줄었다. 그런데 제가 뭐 특별히 노력했다기보다는 선물이 들어와서 그랬어요. 과일이랑 빵 선물을 받아서 많이 세이브 되었습니다. 이런 달도 있어요. 그리고 의미 있는 소비는 음, 뭐 금액을 떠나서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 정말 잘 샀다 템을 골라서 적었거든요. 이번 달에는 첫째 운동화를 정말 잘 샀어요. 첫째가 너무 편하다고 잘 신고 다녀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회하는 소비는요. 제가 닭똥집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양념된 걸로 두 개를 주문했는데 너무 매워서 한 개는 냉동실에서 잠자고 있어요. 아, 욕심내지 말고 한 개만 사서 먹어보고 또 사기로 할래요. 마지막으로 다짐하는 시간인데요. 저는 부수입을 늘리고 누워있는 시간은 줄이기로 다짐을 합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적고 눈으로 보면 삶이 바뀌거든요. 거창하지 않아도 되니까 뭐라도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십이월 예산 세우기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